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체릴인데요?
누구세요?
체리요?
음, 체리.
채, 체릴.
체리?
체리.
체리님 하이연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예?
체리리님, Catch Me Catch You 불러주세요.
Catch me, catch you. 이거였나?
노래 못 부르시죠?
너 진짜 음정.
<laughs>
쟤도 코로나 한번 걸리더니 목이 마탱이가 갔네.
우리 세대 아니어서 모르는 거야.
니 몇 살인데?
나 스물한 살이, 두 살이다.
이번에 법 개정되면 한 살씩 어려지시나요?
에이.
세 분들?
세 분들이 아니라 너도 어렸잖아.
두 살이요.
네 분들?
<laughs>
저는 두 살 어려요. 지금 생일 안 지나서.
저도 두 살 어려.
와,
지금 생일 안 지나서.
근데 뚜띠님은 곧 생일이잖아요.
와.
네? 아니요. 저 곧 생일 아니에요. 십이월이에요.
네.
웃어?
<laughs> 왜?
스물두 살이면 두 살 어려지면 스무 살 아니야?
<laughs> 한순, 어, 순간 목소리 구분이 안 됐네.
너도 한순간이야 근데.
누구랑요?
뿡이님이랑 감블러랑. <laughs>
휴 다행이다. 휴. 나 난 아니구나.
근데 근데 저랑 김뿡이 약간 좀 미성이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서 헷갈리실 수밖에 없, 헷갈릴,
아 역시.
<laughs> 한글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요?
헷갈릴 수밖에 없어. 아니야 아니야.
넌 공부나 제대로 하고 와라. 너 안 되겠다.
공부?
미안, 미안.
해야 되긴 해.
한국어 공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한국에서 사는데.
<laughs>
공부.
뭔가 미국물 좀 먹고 오더니 이게.
아, 왜 혓바닥이 좀 길어졌어.
그러니까 리얼.
비행기 타다 왔는데 혓바닥이 조금 <laughs> 길어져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.
너 비행기 탄 적 개오래됐잖아. 뭔 소리야?
아니 근데 혓바닥이 아직 그대로 길어졌어.
진짜 답 없다.
안녕하세요.
아니 마기님 아직도 오버워치하고 사세요?
마기님 어제 오버워치 했어. 미안한데.
오버워치 갓게임이에요. 왜 그러세요? <laughs> 이렇게 재밌는 게임 두 번 다시 없단 말이죠.
이제 곧 생길 것 같은데.
두 두 번 다시 없긴 해.
일주일 뒤에 옵치 투로.
그거는 투는 안 하고 싶은데 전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사람이라.
에? 어...
맛도 안 보고.
근데 맛이야 뭐 달라질 게 있나?
똑같던데?
어, 그냥 그 맛이 그 맛이지 뭐.
달라 달라.
상표명만 바뀌는 거지.
탱커가 하나로 준대요.
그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탱커 유저가 없어서 그래.
맞음.
탱커 신캐 내주면 되지.
내도 안 하니까. 너 오리사 해?
아니 노잼인데 왜 함?
신캐 나오는 주기가 몇 년이더라? 그게 이제 지구를 도는 혜성이라고 아시나요? 혜성 주기 아시나요 혹시? 비슷합니다.
뭐야 공부 안 하고 그런 거 외우고 다녀?
나 그래도
공부를 해서 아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나 모르는데.
너의 이름은 해서 봤음.
오.
이거 망망이 마기마기님이에요?
네.
오버워치가 망했다는 말에 줄여서 하는 건가요?
<laughs>
딱히 부정은 안 하시는 듯?
오버워치 찍먹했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 오버워치로 넘어오는 상상함.
아.
Flag 세우네.
큐 삼십 초 안에 잡히는 상상한 순간. <laughs> 하지만 그럴 일은 없다.
그래서 한 명 없는 거지 붕어야? 나 가면 되지?
나 물어봤는데 물어보고 있음.
음.
차단당했나?
너 단톡방 있긴 해.
그래?
감블러주의보라 해서.
어... 지금 약간 다 오프라인으로 바꾼 건가? 님들 손 좀 풀고 계시죠?
이미 다 풀었는데요 붕어님?
아, 더 푸시죠? 더 더.
예.
아직 덜 풀리신 것 같은데.
아. 아 그래요?
좀만 더 푸시고.
저 오버워치.
아 아 예.
예, 그리고 시참으로 할 거니까 예, 시청자 참여 여섯 명 분들도 지금 손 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?
그래야 큐가 더 빨리 잡히고 많은 게임을 할 수 있어. 자, 열한 명한테 까였고 다음 열두 명.
와, 친구 많다.
아...
<laughs> 왜 내가